안녕하세요. 신비의 김기아 강연 오은재 별정철티비 칠 세입니다. 오늘은 이 무슨 버그가 생겼더라고요, 게임에. 봐봐요. 사람이 없어요. 봐봐요. 여기에 속을, 차 안을 볼 수 있어요. 이게 버그예요. 어때요? 버그가 진짜 안 좋은 버그예요. 가만히 있는데요. 여기, 여기 안을 볼 수 있네. 이제 버그야. 이것도 버그인데. 내가 저기, 아, 저기 주차해놨는데. 저기 기아커비. 저기 앞에도 주차해놨거든요. 음, 구형 신형 카니발하고, 이 스팅어하고, 어? 아우디하고, 마세라티도 있네. 그리고 또 있나? 여기는, 여기는, 음, 여기도 페라리도 있고, 재미, <coughs> 제네시스 지구 이팔공도 있고, 그 다음에, 이거 이름 뭐였지? 이름만 까먹었네. 와, 이건 버그가 생겼어. 그리고 무슨 버그 또 있었는데. 여기. 응, 그러면 다른 데 어디로 가지던데. 제작자님, 이 버그 좀 고쳐주세요. 이 버그가 이상해. 운전, 요 차에 들어, 탈 수도 없고. 어? 버그가 이상해. 자동차 부셔졌어, 여기 앞에서. 여기가 부셔졌어.
여기 트렁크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끝, 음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